세일즈를 하다가 프런트를 하다가 갑자기 지상직을 했다가 다시 호주에 와서 공부를 하겠다고 하더니 왜 지금 또 마케팅을 하고 싶을까? 내 인생은 왜 이럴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오늘의 영상은 말이죠. <laughs> 제가 해외 생활하면서도 어떻게 맨날 지혜님은 그렇게 밝게 생활을 하냐라고 은근히 댓글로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저는 항상 생각을 했던 게 이게 그렇게 특별하고 대단한 일은 아닌데 얼마나 해외 생활이 힘들고 고민이 많으면 항상 물어봐 주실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오늘은 별건 아니지만 저의 생각들과 가치관을 공유를 하고자 카페에 왔습니다. 오늘은 코어 로스터리라는 카페에 왔는데요. 이런 멋들어진 곳입니다. 저기 입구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너무 예쁘고요. 엄청 큰 로스터리가 있어서 커피 향을 맡으면서 커피를 마시는 게 가능한 곳이라서 너무 좋아요. 아직은 멜버른에 제가 가야 할 곳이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콰쌍. 너무 너무 저는 이제 곧 4년차가 되는데요. 항상 생각을 했던 건 돈을 모으는 건 포기한다. <laughs> 경험을 중시한다 였어요. 제가 마인드 컨트롤을 했던 방법은 항상 쉬는 날엔 무조건 밖에 나간다. 사실 제가 일본에 잠깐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휴무 때문에 무조건 10시까지는 집 밖에 나서서 3시에는 집에 돌아오는 그런 일상을 보냈거든요. 휴무 날 집에 있으면 무기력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밖에 나가서 새로운 곳을 한 곳을 무조건 가보는 거야. 새로운 카페를 가보든지 안 가봤던 전시회를 가보든지 브런치를 먹고 들어오든지 좀 환기를 시켰던 것 같아요. 나가면 돈이 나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리프레시 해주고 또 내 멘탈 건강과 더불어서 경험까지 얻을 수 있었던 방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쉬는 날이면 밖에 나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집에만 있으면 뭐합니까? 유튜브나 보지. 책을 보더라도 유튜브로 보더라도 무조건 밖에 나가서 도서관에 앉아서 보세요. 그러면 느낌이 달라요. 해외 생활이 힘들고 처질 때도 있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서 뭘 해라. 똑같은 걸 하더라도 기분이 다르다. 요거는 우베타르트. 고구마 파이너. 또 자주 물어봐 주시는 게 어떻게 스트레스 관리를 하냐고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취미 계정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쉬는 날엔 무조건 나와서 한 잔 마시고 편집을 하고 장을 보고 잠깐 산책을 하고 이런 루틴이에요. 저는 회사 생각을 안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그게 저한테는 블로그랑 유튜브 편집이었어요. 유튜브 편집을 할 때는 시간이 진짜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2시간, 3시간이 훌랑훌랑 가거든요. 무언가 내가 집중해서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하는 일이 있어야 동기부여가 되고 회사 생활에 찌들지 않고 내 정신을 환기시켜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굳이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이게 운동이 됐든 산책이 됐든 장을 잔뜩 봐가지고 다음 일주일 재료 prep을 하든 내 정신을 <laughs> 분산시켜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유튜브를 함으로써 물론 수익적인 부분도 수익이지만 기록용으로 남기는 게 아직까지는 저에게 가장 큰 이유이기 때문에 기록도 남기고 겸사겸사 수익도 벌고, 왜냐면 저는 제 영상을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 <laughs> 가끔 이렇게 돌아보기도 하면서 스스로에게 당근과 채찍질의 두 가지 역할을 하는 도구가 저한테는 유튜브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본인을 계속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어떤 활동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경험을 <laughs> 저는 굉장히 중시를 했는데, 사실 뭐 워홀이나 유학 오면 돈을 모아야지, 영어를 잘해야지, 경험을 해야지, 보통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을 많이 하고 오시잖아요. 사실 저는 영어, 경험 이 두 가지가 제일 우선순위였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거를 조금 포기를 하더라도 호주에서만 해볼 수 있는 거, 내가 여기서만 해볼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많이 경험을 해보자가 제 모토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태양 콘서트나 에스파 콘서트, 어떤 내한 가수들이 올 때, 내한이라고 해야 되나? 호주에 오시는 가수들이 올 때 무조건 가는 이유도 한국에서는 티켓팅이 어렵거든. 티켓팅이잖아요. 근데 비교적 호주에서는 티켓팅 다 다음날 들어가도 좌석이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때에 따라서 있지만 티켓팅 하기가 훨씬 용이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가야 된다. 티켓 값이나 merchandise price는 더 더블이에요. 진짜 더블인데 감수하고라서도 호주에서 쉽게 언제 또 이렇게 더 규모가 작게 하기 때문에 또 한국보다는 이렇게 가까운 좌석에서 언제 보겠나 싶은 마음에 항상 콘서트를 챙겨가는 것도 있고, 뭐 스노클링 같은 경우에도 같은 이쁜 자연이, 대자연이 있는 곳에서 스노클링을 언제 해보겠나 싶은 마음에 토를 7번을 하면서도 스노클링을 꿋꿋이 스쿠버 다이빙을 해본 기억도 있고, 저조차도 제가 지금 결정을 못 내린 상태이지만 언제까지고 호주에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더더욱 호주에서만 할 수 있는 경험들을 많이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수영이 됐든 호텔 근무가 됐든 바리스타로 일하는 것이 됐든 공원 산책이 됐든 지금 이 순간이 저에게는 베스트 파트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을 최대한 잘 버틴다기보다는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언젠가 돈은 생기기도 하고 돈은 없기도 하고 그런 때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경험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린다. 호주에 있으신 동안은. 특히나 영주권 생각이 없으시고 워홀이나 유학으로 언젠가 돌아가실 분들이라면 그렇다면 더더욱 호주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경험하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가 제 모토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도 있음. 또 승진에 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현재 호텔에 이직을 한 지가 거의 1년이 돼가요. 감사하게도 일한 지 6개월 만에 프론트 데스크 팀 리더 주임급이에요. 한국으로는 그 주임을 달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6개월 만에 승진을 하게 됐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을 때 일단 한국인이 일을 열심히 해. 한국 분들은 일을 참 열심히 하고 약간 아시안 한국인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
이 서비스 모토가 깔려 있잖아요. 그에 비해서 좀 여기 친구들은 chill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뭔가 5성급 호텔 서비스를 할 때 그런 무드가 차이 나는 것도 있고 굉장히 멀티플레이어야 되거든요. 프런트 데스크는. 같은 경우에는 왓츠앱 그룹이 거의 제가 있는 것만 해도 10개 정도가 되거든요. 그 10개의 그룹 chat이 막 메시지가 10개, 10개씩 쌓이는데 그걸 다 확인을 하면서 손님 체크인을 하면서 손님이 아, 나 birthday amenity request 했는데 혹시 그거 arrange 되어 있어? 그러면 amenity check 가가지고 amenity가 있는지 확인하고 진짜 많이 한순간에 동시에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 job이기 때문에 멀티플레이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여기 친구들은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서비스직을 원체 9년이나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적응하기가 그나마 쉬운 편이었는데 그런 저조차도 지금 현재 호텔은 업무 난이도가 쉬운 편은 아니에요. 진짜 극악인 편입니다. 그래서 나 이렇게 내 인생 처음으로 얼굴에 나 진짜 볼에 pimple 난 거 처음이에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호텔 업무에 관해서는 해외 호텔리어가 되려면 어떤 걸 알아야 되느냐 팁을 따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쪄보려고 하거든요. 말이 길어질 것 같아. 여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해외 호텔리어 팁은 나중에 또 영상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항상 도움이 된다고 할 때마다 그것만큼 보람된 게 없답니다. 저는 사실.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호주도 사람 사는 곳이고 구하려면 다 구할 수 있습니다. 뚝배기도 팔고 심지어 저조차도 호주에 살지만 영어를 하루라도 안 쓰면 금방금방 까먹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제 고민을 얘기해볼까요? 제 고민은 일단 요즘 고민하고 있는 진로는 체력적으로 프런트 데스크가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은 직업이야. 3교대를 해야 되고 몸도 힘든데 멘탈도 힘들어. 근데 어제 친구랑 얘기를 하면서 친구가 얘기한 게 자기는 둘 중에 하나만 힘들어야 된대요. 몸이 힘들면 손님을 안 만나거나 손님을 만나면 앉아서 일을 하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프런트 데스크는 사실 서서 3교대를 하는데 심지어 멘탈도 힘든 그런 job이기 때문에 갑자기 친구가 그 말을 하는데 진짜 머리를 딱 때리는 느낌인 거예요. 아, 그러네. 둘 중에 하나만 힘들어도 사실 직업으로 삼기가 힘든 job인데 나는 두 가지 다 힘든 job을 하고 있구나. <laughs> 요즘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세일즈나 마케팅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예전에 제가 세일즈 코디네이터로 일을 잠깐 한 적이 있었어요. 진짜 어렸을 때, 23살 때 한국에서 첫 회사였는데 그때 제가 뭣도 모르고 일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만 나이로 21살인데 뭘 알겠습니까? 굉장히 <laughs> 힘들었고 팀장님이 저한테 종이 던지면서 너 나 엿먹이려고 그러냐?
막 이런 말도 들어보고 그랬었죠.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어려서 서툴렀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지금 하면은 경험을 토대로 더 일을 잘할 수 있겠다. 세일즈 코디네이터로 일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해외 회사에 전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전화를 해보래. 근데 너무 무서운 거야. 그 1대1로 전화를 하는 게 무서워서 회사 사무실에 작은 공간이 있었는데 그 창고 문 안에 들어가가지고 아, 전화하고 올게요 이러고 혼자 들어가서 몰래 통화를 했어요. 지배인님들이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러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내가 통화를 하고 있는데 진짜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내 통화 공포증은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진짜로 못 알아듣겠어서 Sorry, sorry, could you say that again? 이거를 한 6번을 반복을 주고받다 하다가 그분이 한숨을 쉬더니 아, 그냥 다른 사람이랑 통화하면 안 돼? 이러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서 통화하려고 했는지는 지금 다 까먹었는데 그 여자분이 한숨 쉬면서 나 다른 사람이랑 통화하면 안 돼? 라고 했던 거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랬던 경험이 있었던 sales coordinator job이었고요. 지금 내 영어 실력과 내 여태까지의 이제 프론트 데스크의 경험과 서비스와 세일즈 바탕, 왜냐면 upsell 같은 것도 프론트 데스크 팀이 그래서 가져야 될 자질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또 저번 달에 upsell 1등 했어요. 거의 한 700만 원. 그런 토대를 바탕으로 하면은 세일즈를 지금 다시 해도 재밌게 잘 즐기면서 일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마케팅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마케팅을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제가 아무래도 이 유튜브라는 영상을 만들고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제 잡을 하고 있다 보니까 광고가 들어올 때마다 저는 소통을 한단 말이죠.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기획안 얘기를 해보고 내가 나름대로 콘티를 짜보고 그거를 구성하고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내 생각대로 편집을 해서 컨펌을 받고 그 영상은 릴리즈를 하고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저는 재미있더라고요. 이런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특히 이런 잡을 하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둘 중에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프로세싱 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프론트 데스크도 좋아요. 단지 지금 현재 호텔이 굉장히 업무 난이도가 극악일 뿐이지 프론트 데스크가 싫다는 건 아닙니다. 힘들어. 아직 내가 이 잡을 사랑하긴 해. 근데 힘들어. 단지 그거고요. 저는 요즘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호주에 사는 게 어떤가요? 연말이잖아요. <laughs> 저는 아무런 계획이 없고요. 그냥 일만 할 건데 요즘 또 혼자이다 보니까 가족도 없고 또 친구도 있긴 하지만 제가 먼저 친구들한테 연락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사실 나 내향형이라고 불러달라고. 친구들이 부담스러워 할까 봐 생각이 너무 많아서 제가 먼저 만나자고 연락을 잘 못하는 타입이거든요. 만나자 만나자 놀자 어디 가자 이렇게 불러주기 때문에 제가 나가는 거지, 먼저 이렇게 약속을 주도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때도 파티나 그런 계획은 따로 없는데 돈이나 벌어야죠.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저랑 마스터 커플 이렇게 셋이 살아요. 이제 커플도 어쨌든 커플이다 보니까 이렇게 둘이 노는 횟수가 더 많지, 나는 약간 기생충이고 친구와 논다? 느낌과는 조금 또 다르거든요. 이게 싫다는 건 아니고 이 두 사이에 내가 껴들기가 조금 그렇다라는 느낌이 솔직히 살짝 있어서 그래서 미안하기도 하고 둘이 노는데 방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나는 이 집에서 혼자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이게 내 정신승리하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혹시나 외로움에 빠질까 봐, 잠식될까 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인생은 혼자다라는 생각을 호주 오고 나서 더 견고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내가 여기서 버텨야 되고 내가 혼자 해결해 나가야 되니까 어쨌든 이 호주에서 헤쳐나가야 될 거는 나 자신뿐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외로움이나 그런 무기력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간간히 찾아오는 외로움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나도 사람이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그때 그때 거기서 먹었던 그 맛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데 일단 나는 혼자니까 그걸 같이 공감해주고 나눌 사람이 없는 거야. 요즘 그런 생각을 해요. 예전만큼 카페를 막 이렇게 혼자 쉬는 날에 돌아다니고 쉬는 날에 어디 구경 가고 이러는 걸 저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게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즐겁진 않다라는 생각이 최근 들어서 좀 들었어요. 그거를 제 스스로도 인지를 하고 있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너무 이렇게 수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더 이렇게 밖에 나오는 거고 내가 그거를 알고 있고 내가 그거를 딥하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거기 빠지면 한도 끝도 없어요. 맨날 밤에 울고 외로워 한국 갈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나는 혼자다. 나는 외롭다. 하지만 괜찮다. 난 휴무에 나와서 이렇게 돈을 쓰면서 맛있는 크로와상을 두 개를 혼자 먹고 있으니까 정신 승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저의 긍정의 힘이 아닐까요? 어떻게 보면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힘든 일이 있고 울기도 하고 회사에서 손님들한테 욕도 먹고 회사에서도 안 좋은 일 있고 개인적인 고민들도 있고 그러지만 유튜브에는 많이 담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가 그런 부정적인 기운을 내포하는 것도 싫고 그런 부정적인 기운을 내가 편집하면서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내가 생각하는 것도 싫고 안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짜증나라는 말을 정말 안 하려고 노력하고 안 하는데 짜증나라는 말을 입 밖으로 내뱉으면 왜 말이 기분을 따라간다고 하잖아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진짜 기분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 거야. 짜증나라는 말을 입 밖으로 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책을 봤는데 좀 도움이 됐던 말이 있어요. 내가 왜 자꾸 이렇게 루트를 바꿔서 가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세일즈를 하다가 프론트를 하다가 갑자기 지상직을 했다가 다시 호주에 와서 공부를 하겠다고 하더니 왜 지금 또 마케팅을 하고 싶을까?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 책이 저한테 조금 해답을 줬어요. 사람이 살아가는데 경험을 토대로 목표가 계속 바뀌는 건 당연한 일이다. 이런 관련된 얘기였거든요. 이게 완전 exact sentence는 아니었지만 아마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내가 추구하는 목표와 골이 바뀌는 건 당연한 일이구나. 위안이 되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 책을 조금 추천드리고, 다른 책에서 읽었던 거는 내가 뱉은 말을 내가 따라간다, 약간 이런 말이었거든요. 조금 전에 나는 짜증나라는 말을 안 한다는 것처럼 기분이 안 좋더라도 괜찮아, 안 괜찮지만 괜찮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아니면 아예 입 밖으로 말을 안 뱉어. 이런 식으로 제 감정 컨트롤을 하려고 합니다. 차라리 회피하는 것보다 지금 기분을 마음속으로 인정을 하고 빨리 극복하는 게 낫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안 외로워, 이런 거보다는 아, 나 외롭네? 아, 나가가지고 햇빛 좀 쐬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인지를 하는 거죠. 회피하다 보면 언젠가 갑자기 훅 오더라고요. 지금 내 상태를 인지하고 극복하려고 방향성을 찾아가는 것. 오늘의 결론 나왔는데? 오늘의 결론이야. 달아요. 오늘 저녁은 쭈꾸미 볶음 먹을 거예요. 저 이렇게 30분 동안 논스톱으로 찍어본 게 처음이에요. <laughs> 초반에 많이 뚝딱거려가지고 얼마나 이 영상이 쓰일지 모르겠지만 제 이야기를 이렇게 라디오처럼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얼마나 이게 많은 분들의 공감을 살지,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조차도 저는 가늠이 안 되지만요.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모두 잘하고 있고 잘할 거고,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후회는 있으니 내가 생각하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게 그때의 나의 베스트 초이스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그러면 콰쌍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